이 팔랑마을은 보니까 고사리 농사를 대부분 짓네요. 여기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외, 오지 마을을 바래봉에 가까운 곳에 길을 낸 것 같아요. 바래봉이 제일 가깝다는 여기 지금 팔랑마을 쪽에 와봤습니다. 오늘은 걸을 거는 아니고 우리 뽀리도 데리고 와서 어, 우리 뽀리 일단 오늘은 마을 쪽까지 바래봉 가는 쪽까지 한번 탐색하러 왔습니다. 원래는 철쭉꽃을 좀 보고 싶었는데 청령휴게소 다녀오고 지금 여기 마을 잠깐 보고 가려고 합니다. 고사리를 채취 안 해서 지금까지도 딸 수 있을 건데 채취를 안 해서 저렇게 고사리들이 다 펴있네요. 저게 마을 도로 입구고 오다 보면 바로 주차장이 있고 여기가 지금 마을입니다.